칠월 십일일 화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시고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을 부르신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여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써거늘 제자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앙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이 포함되어 있는 사도행전 구 장은 사울의 회심 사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잡는 데 앞장서서 열심을 내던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나 회심하는 과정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회심한 그가 예수 믿는 자들을 박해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전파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울이 회심하고 변화되었다는 내용이 지금 언급이 되는 건데요. 이러한 사울의 변화는 사람들을 굉장히 놀래킬 뿐만 아니라 당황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보시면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예, 지금 이게, 어, 사울이 다메섹으로 온 이유거든요. 사람들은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메섹으로 오는 과정 중에 완전히 바뀐 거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도리어 그 예수님으로 인해 변화됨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돼버린 거죠.
하지만 사람들은 이 그의 변화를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워낙 그리스도를 핍박하던 자로 소문나 있었기 때문에 쉽게 믿지를 못하겠죠. 그러나 사울은 개의치 않고 다메섹에서 더 열심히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했습니다. 이러한 사울의 모습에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은 굉장히 당혹했고 급기야 사울을 잡아 죽이기로 공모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 내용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 보시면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전하는 사울을 다메섹 유대인들이 죽이기로 결정했다는 건데 왜 이런 결정을 했을까요? 그냥 잡아서 설득해서 다시 돌이키게 만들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죽이기로 바로 결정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왜, 왜 그럴까? 이 사울이라고 하는 존재 자체가 다른 사람들하고는 달리 유대인들이 지금 이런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는 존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울의 회심은 여러 가지로 이 유대인들에게는 큰 의미가 있는데 본래 자신들과 한패였던 박해자가 오히려 박해하던 도를 전하게 됐다. 이거 자체로 분노가 느껴질 수 있죠. 배신자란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반응이 나올 수 있는 거고 더 나아가서는 위기감도 느껴졌을 거라는 거죠. 사울의 변화 자체가 이 유대교를, 유대교의 오류를 증명하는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교의 열심을 가지고 이를 지키기 위해 예수 믿는 자들을 죽이려고 했던 자가 도리어 그 도를 따르고 유대교에 대적하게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위기감이 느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신들의 이 믿는 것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걸 사울 자체가 지금 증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더 나아가서는 이 사울의 능력 때문에라도 그를 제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사울은 성경적으로나 논리적으로 아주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유대교가 아닌 기독교의 도를 전하니까 그의 능력에 맞설 만한 유대인들이 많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사울 자체가 굉장한 위협이 될 수밖에 없는 존재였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예 제거하자라고 죽이자고 결정을 하게 된 겁니다. 그들은 사울을 죽이기 위해서 밤낮으로 성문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계획을 사울이 알게 됐고요. 그리고 사울과 같이 있던 동료들이 그를 몰래 광주리에 담아서 성벽에 달아내려 피하게 했습니다. 잘 피신해서 죽지 않게 된 거죠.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예, 사울은 주변 동역자들의 도움을 받아서 안전하게 피신을 했습니다. 그렇게 피신한 그는 어, 다른 곳이 아닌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했다. 사울은 예루살렘에 가서 이제 제자들과 좀 사귀려고 했습니다. 그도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이 됐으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예수 믿는 제자들과 함께 그런 교제를 가지고자 해서, 어, 갔는데, 그런데 제자들은 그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것을 믿지를 않았습니다. 근데 사실 이건 너무 당연한 거죠. 예. 어, 다메섹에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울을 잘 받아들였습니다. 다메섹에서는 이런 뭐 받아들였다 안 받아들였다는 내용이 없죠. 그건 뭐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사울이 기독교를 박해했다는 것을 알긴 했지만 직접적으로 경험하지는 못했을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 그가 회심했구나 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데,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은 완전히 다른 입장이죠. 그들은 박해자였던 사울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행동을 직접 봤고 그에게 직접적으로 피해를 입었던 사람도 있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믿을 수가 없는 거죠. 받아들이기가 힘든 거, 힘든 거죠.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의 이 반응은 너무 당연한 겁니다. 그 예수 믿는 회심한 사람들 받아들이지 못하고 왜 이렇게, 어, 쫀쫀하게 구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울의 경우는 다르다는 거죠. 이런 점을 생각했을 때 사울은 제자들의 공동체, 신앙 공동체 속에 들어가는 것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을 겁니다. 아마 들어가지 못했거나 들어가더라도 오랜 시간이 걸릴 그런 일이었을 겁니다. 그만큼 사울이 예수 믿는 자들에게 행한 이 행동들이 아주 심각하고 극심한 그런 잘못을 한 행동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이런 점을 생각해 보면은 사울이 회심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거죠. 이 불가능한 일이 일어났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예, 그 정도의, 어, 이 사울의 변화가 갖고 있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사울이 이 신앙 공동체, 초대교회 공동체 안으로, 예루살렘 교회 안으로 들어갔거든요. 어떻게 들어갔을까? 중재가 있었다는 거죠. 바로 바나바의 중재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바나가, 바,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스스로의 힘으로, 어, 속할 수 없는, 어울릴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한 사울을 돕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그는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어, 이 바나바라는 사람은 사도행전 사 장, 사 장에 나오는 사람이죠. 구브로 출신이었습니다. 사울과 같은 디아스포라 유대인이었는데요. 그는 자신의 밭을 팔아서 교회에 헌납할 만큼 신실하고 열심 있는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런 그가 사울을 데리고 사도들에게 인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울의 회심 과정과 전도자로서 변화된 그의 행적을 사도들 앞에 대변해 주었습니다. 바나바의 이러한 대변은 아주 설득력이 있었고요. 그래서 그들이 예, 사울을 받아들이게 되는 그런, 어, 일이 일어난 거죠. 사실 사울을 믿은 게 아니죠. 예, 바다, 바나바를 믿은 거죠. 그만큼 바나바는 믿을 수 있는 신뢰감을 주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신뢰로 사울을 받아들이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죠. 예, 어, 이 중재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교회 안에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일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각자 가지고 있는 생각과 고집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냐 옳은, 뭐 옳은 것이냐에 관계없이 그것만 주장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이럴 때에 중재자, 바나바와 같은 중재자가 아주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바나바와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모든 사람들이 그런 역할을 하면 좋지만, 예, 이것도 일종의 은사이기 때문에, 예, 그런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참 귀한 사람들이죠. 예, 이런 중재 역할을 잘 감당할 때에 그 신앙 공동체가, 공동체가 건전하고 건강할 수 있는 겁니다. 바나바가 지금 그 역할을 하고 있다 하는 거죠. 바나바는 위로의 사람이다라는 그런 의미의 이름을 가지고 있었어요. 바나바라는 이름 자체가 그런 의미입니다. 사람들을 위로하고 또 도와주고 설득하고 함께하고 보듬고 하는 이런 멋진 역할을 바나바가 했다는 거죠. 어, 이러한 중재로 인해서 초대교회가 예, 더 큰 힘을 얻게 됐고 기독교 역사에서 획을 긋는, 이방인 전도를 위한 획을 긋는 바울의 등장을 가능하게 만들어주었다. 아, 바나바의 역할 참 중요하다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루살렘 공동체에 들어가게 된 바-, 사울은 열심을 다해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이십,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썼다. 네, 사울은 주 예수의 이름을 담대하게 말했습니다. 뭐 무슨 일이든 열심이었던 사울이기 때문에요. 회심한 후에도 변함없이 열심을 다했습니다. 근데 이런 열심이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되는데, 이 열심이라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하지만, 예, 이게 어떤 열심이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 부분이 참 중요, 더 중요하다는 거죠. 예, 진리를 대적하던 열심을 냈던 사울이 진리를 전하는 열심을 내게 됐다. 만약에 그가 진리를 대적하는데 열심이었고 그 열심을 끝까지 고수했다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진리를 대적하는 일을 완수했겠죠. 굉장히 어, 위험한 결과죠. 그러나 그가 회심함으로 말미암아 진리를 전하는 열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도리어 이 열심은 진리를 전하는 열심이기 때문에 더 빛을 발하게 되고 더 엄청난 긍정적인 그런 놀라운 결과를 맞이하게 됐다 하는 거죠. 이게 사울에게 일어난 회심이 가지고, 가진 의미입니다. 그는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면서 변론을 했습니다. 이 헬라파 유대인들 누굽니까? 예, 스데반과 논쟁을 벌였던 사람이죠. 그리고 그를 죽인 사람들입니다. 근데 어, 스데반을 죽이려고 앞장섰던 예, 사울이, 헬라파 유대인들과 같은 편이었던 사울이 이제는 그들과 변론하고 있다. 이게 성령의 역사 안에서 일어난 일이라는 거죠. 예, 워낙 어, 똑똑하고 논쟁을 잘하는 사울이었기 때문에 이게 변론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헬라파 유대인들은 사울을 죽여야 되겠다고 거기서도 그렇게 힘을 썼습니다. 앞에 이야기한 그런 이유 때문에 사울을 살려둘 수 없다고들 생각했겠죠. 예, 이렇게 또 사울이 어, 죽음에 직면하게 되자 이를 알게 된 동료들이 또 사울을 피신시켰습니다. 삼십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사울은 동료들의 도움으로 위협을 피해서 가이사랴를 거쳐 다소로 돌아갔습니다. 이 다소는 예, 사울의 고향이죠. 그가 고향에 가서 머물게 되는데 꽤 머물러요. 근데 거기서 무엇을 했는지는 정확하게 언급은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마 이 과정을 통해서 사울이 결국 바울로 변하는 과정, 예, 그리고 이방인 전도에 앞장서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점점 완성되어져 가는 예, 그런 모습이 있, 준비되어 가는 그런 모습이 있었을 거고, 그가 이제 다소를 떠나는 그 순간에 정말 예, 복음의 어, 일선에 서서 앞장서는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 거라, 있었을 것이다 라는 것은 우리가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사울의 회심 과정, 이런 과정들을 다 종합적으로 진행되는 가운데 교회는 점점 더 성장해 가고 복음은 점점 더 확산되어 갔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예루살렘을 넘어 온 유대와 갈릴리아와 사마리아에도 교회가 세워지고, 세워질 정도가 아니라 점점 더 평안해 가고 든든하게 세워져 가게 됐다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수도 점점 많아졌다 하는 거죠. 근데 이 모든 과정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요?
예, 주를 두려워하고 성령의 위로하심을 받으면서 이 성령의 인도하심 아래서 진행이 됐다라는 말씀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사울의 회심 과정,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인데 이 안에 담겨 있는 그 의미들 다시 한번 좀 잘 새기기를 바라고요. 그냥 머리로만 깨닫는 게 아니라 이 사울의 회심의 과정 가운데 일어난 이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의 신앙 현장, 삶의 현장에서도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신 말씀 잘 기억하면서 이 말씀 안에 담겨있는 이 능력이 우리에게도 적용되기를, 드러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